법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위로나 아래로나 치우침이 없어야 하는 것이 법입니다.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2심에서 실형을 선고하면서 구속하지 않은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배우자가 수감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헌정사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의 배우자가 전직 대통령과 함께 동시 구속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과 비교하면 공평하지 않은 것입니다. 법이 누구에게는 왼쪽으로 흐르고 누구에게는 오른쪽으로 흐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됐다 말하지 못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 모두는 인권이 존중받아야 됩니다. 구치소에서 패대기 치고 인권을 유리하는 것을 보고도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릴까봐 한마디 하지 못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 추운 겨울 같이 당을 지키자고 정권을 지키자고 함께 싸웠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대선이 끝났다고 냄새나니 가까우지 말라고 하고 이제 더러우니 나가라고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부끄러운 것입니다. 같이 싸우고 같이 당에서 몸담고 있는 우리 의원들이 압수수색을 당하고 특검이 무도하게 짓밟고 있는데 아직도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 우리 당에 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며 국민의힘과 우리 동지들을 팔아넘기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그렇게 욕을 했던 윤호개인, 그 겨울 국민의힘을 지키자고 했던 분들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가락질하는 전한길 선생, 그 겨울 우리 당을 지키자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제 나가라 나가라 외치는 것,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은 뛰지 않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우리 당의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두 번이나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더 부끄러운 것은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탄핵을 반대했던 당원들을 향해서 극우다, 혁신의 대상이다 큰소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보따리까지 내팽개치고 도망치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당이 이 지경이 됐지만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당을 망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분들이 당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당원들은 더는 못 보겠다며 당을 떠나고 있는데 보수가 떠나고 있다며 남의 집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제 장동혁이 바꾸겠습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낼 때가 되었습니다. 배지만 지키려는 자는 배지를 뺏길 것입니다. 나라를 지키려 하면 배지를 지킬 것입니다. 저는 줄 서지 않았습니다. 제 뒤에는 오직 당원만이 있습니다. 보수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넘어져도 일어서는 사람들입니다. 보수의 심장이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수의 혁신, 보수의 미래, 바로 장동혁입니다.